삼월 이십팔일 남자 배구 오케이금융 대 삼성화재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옥저 대 원정팀 삼성 간의 대결. 오케이로서는 이제 자력으로 피오 진출은 물 건너 갔습니다. 보이는 대로 다 때려잡고 이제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원정팀 삼성 굉장히 매운맛을 요즘 톡톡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한전 때려잡고 지금 순위권 경쟁을 하고 있는 팀들에게 어마무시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폭의 피해자로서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상위권에 군림하던 옥저였지만 송명근, 심경석이 빠져나가고 팀은 거의 좌초를 했습니다. 배가 그냥 뚱뚱뚱 흘러가다가 벽에 부딪혀서 깔아앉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옥저와 자 잃을 게 없는 삼성 간의 대결, 먼저 홈팀 옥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같은 경우 정말 불쌍합니다. 박 기자가 보기에는 시즌 초반만 해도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며 상위권에 군림하던 그런 팀이 지금 뭐 학폭 한 방 맞고 거의 지금 피오도 이제 다 이기고 기다려야 될 상황입니다. 그만큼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특히나 김웅빈 선수를 투입시킴으로써 좀 더 반전의 카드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겠습니까? 옥저로서는 정말 뼈아픈 상황. 펠리페 선수가 분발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짜임새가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삼성을 상대로도 좋은 플레이가 이루어질 것인가? 그게 의문부호인 옥저. 반대로 원정팀 삼성. 자, 이제 드디어 고춧가루 역할에 나섰습니다. 강팀에게는 이 팀이 약해요. 하지만 순위권 싸움을 하고 있는 팀에게 그렇게 강할 수가 없습니다. 마테우스라든가 신장호, 황경민, 김정윤, 안우재까지 고르게 활약해주고 있고, 특히나 황경민이나 신장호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미래입니다. 지금 리빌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의 미래로서 다음 시즌에도 이 선수들이 주축으로 활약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더욱더 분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물 건너갔지만 다음 시즌은 안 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좀 더 분발해야 될 삼성이고, 반대로 오케이 같은 경우 무조건 승리가 필요합니다. 패하게 되면 그냥 이번 시즌 끝난다, 문 닫는다, 셔터 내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옥저, 자 우리를 상대로 해서 거의 완전 씨가 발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박씨 발리듯이 발려나갔어요. 힘 한번 못 써보고 셧아웃 패배. 특히나 특히나 문제가 뭐였냐, 공격에서 펠리페라든가 김웅빈이 제대로 역할을 못해줬다, 이렇게 봅니다. 진상헌과 센터진에서도 뭐 그닥 미비한 활약을 했고 전체적으로 짜임새가 없다, 없었습니다. 뭐 올려주는 볼 제대로 처리도 하지도 못하고 범실만 난무하는 경기. 펠리페 선수가 범실 여덟 개, 김웅빈 선수가 범실 다섯 개, 득점에 비해서 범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팀은 뭐다? 노답이다. 이제부터라도 승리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승리를 다 챙기고 지금 한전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경기를 봐야 되는 입장입니다. 굉장히 불리해요. 시즌 초반만 해도 뭐 일 위 하니 이 위 하니 뭐 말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학폭 한 방 맞고 오케이맨은 나락으로 떨어졌다. 반대로 원정팀 삼성, 지난 경기 한전과의 경기에서 기분 좋게 승리를 가지고 갔습니다. 마테우스라든가 신장호, 황경민 등 공격진의 활약이 눈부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삼성 같은 경우 상위권 저쪽 하늘나라에 있는 팀들한테는 굉장히 약해요. 쉽게 말씀드려서 땅콩이라든가 자 이런 팀들한테는 굉장히 약하지만, 땅콩이나 우리카드 이런 팀한테는 굉장히 약하지만 순위권 싸움을 하고 있는 팀들, 옥저라든가 한전 이런 팀들에게 어마무시한 활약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만큼 메울 수가 없어요. 그만큼 잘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중위권 팀들에게서만큼은 그래도 예전 삼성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옥저와 삼성, 옥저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경기가 될 것이고 삼성으로서는 마음 편하게 고춧가루 또 한 번 뿌리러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양팀 키 플레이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옥저입니다. 옥저는 지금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진상헌이라든가 김웅빈 이 두 선수를 뽑아봤고, 진상헌 선수 경험 많은 선수입니다. 대한항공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그만큼 경험이 많기 때문에 후배 선수들을 좀 더 이끌어줄 필요가 있다. 이 선수가 이끌어주지 않으면 이 팀은 이끌 선수가 없습니다. 뭐 외국인 펠리페가 말이 통하겠습니까? 진상헌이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고참으로서 산전수전 다 겪은 경험을 후배들에게 좀 더 말해주고 지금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김웅빈 선수 지금 송명근의 지금 빈자리를 메꿔야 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선수가 지금 뭐 계속 후보로 있다가 송명근 나가고 나서 주전으로 올라왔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다음 시즌도 생각을 해야 돼. 본인 커리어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기회예요. 기회. 절호의 기회입니다. 학교 다닐 때 학 지금 신분 깨끗하다 보니까 이렇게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송명근이 있었더라면 저 평생 기회 못 받을 선수였을 수도 있어요. 그러한 점을 생각하고 지금 한번 한번 주어지는 기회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옥저가 피오 가게 된다면 연봉 올라가고 이런 좋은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뭐 최악의 분위기입니다. 옥저로서는 남은 경기 때려잡을 만큼 다 때려잡아야 됩니다. 그러고도 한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김웅비와 차지환 그리고 박원빈 등 고르게 활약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외국인 펠리페 또한 폼이 절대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옥저를 살리기 위해서는 펠리페, 김웅빈, 차지환이 좀 살아나야 된다. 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원정팀 삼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진짜 부담감이 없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위권 팀들을 잡아먹는 거의 킬러 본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테우스 선수 또한 이십사 득점, 신장호, 황경민, 삼성의 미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시즌에도 이 주전 선수들이 구상되어 있을 거예요. 감독 머릿속에는 외국인 마테우스가 과연 또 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러한 주축 선수들을 필두로 이승원이 국내 선수진들을 좀 더 타이트하게 끌고 갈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센터진에서도 장정 지금 김정민이라든가 안우재 센터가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럴 때 자신에게 학폭으로 인해서 주전이 빠져나가고 자신에게 기회가 왔을 때 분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 삼성입니다. 다음 시즌은 당연히 기대가 되겠지만 아직 시즌이 끝난 거 아닙니다. 선수들 좀 프로의식 가지고 지금 딱 때려잡고 눈 도장 찍을 수 있을 때 찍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옥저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경기고 삼성으로서는 뭐 편안하게 뭐 이번 시즌 벌써 끝났기 때문에 편안하게 자기 실력 보여주면서 다음 시즌 뭐 머리 구상하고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경기를 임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나쁘지 않은 삼성에 더욱더 조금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뒷심 막판 남자 배구의 와사비급 매운맛을 또 보여주고 있는 삼성입니다. 자, 강팀들에겐 약하지만 순위권에 갈랑갈랑한 팀들한테는 그렇게 강할 수가 없습니다. 만나는 팀마다 다 격침시키고 있는 상황, 멘탈이 부서지고 피오에 대한 부담감이 느끼는 옥저보다는 삼성에게 한 표를 줬고, 이러한 경기 또한 핸디 언오바는 필수적으로 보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박기자의 핸디 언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